사회가 지금 현대적인 사회다 보니까 그거를 굉장히 무시하고 이렇게 이동 변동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제가 이제 방송에 통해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사 가실 때 방향을 꼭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갈 수 있는 방향인지 아닌지.
음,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문서를 꼭 잡아야 되는 나이대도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제가 이제 최근에 이제 방문 손님들 보시면 이사나 이렇게 이동 때문에 물으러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사를 하실 때 조금 주의하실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예전부터 어르신들이 보면 가는 방향이라든지 날을 되게 많이 골라서 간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제 사회가 지금 현대적인 사회다 보니까 그거를 굉장히 무시하고 이렇게 이동 변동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제가 이제 방송에 통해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사 가실 때 방향을 꼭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갈 수 있는 방향인지 아닌지.
음, 네.
옛날부터 이제 저희가 따지는 뭐 대장군 방향, 삼살 방향을 피해라.
네.
근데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요. 제가 만약에 뭐 분양을 받아서 어 몇 년 전부터 분양을 해서 당첨이 되는데 어쩔 수 없이 나는 그쪽 방향으로 가야 돼.
예.
내 선택의 권한이 없어. 그런 방법은 뭐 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돈 안 드는 비방법이라든 이런 것도 알려드릴 수 있거든요.
네네네네.
근데 그렇게라도 방향은 바꿀 수가 있, 있고요.
네.
날짜도 마찬가지. 손 없는 날 이사 비용도 비싸고 하다 보니까 또 평일에 이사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평일에 아무 때나 하지 마시고 꼭 자기와 어, 일진을 보는 거예요. 나, 내가 오늘 이, 이사를 해도 어, 나한테 예를 들어 뭐 충살이라든지 나한테 피해가 없는지를, 그리고 제일 많이 따지는 건 요 두 가지 방향과 날짜를 조금 보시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음,
봄 되면 이사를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많이 하시죠.
어, 그러니까 안 좋다 하는 거는 조금 피하시고 좋다 하는 거에 맞춰서 이사를 조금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올해 이사 이제 하시면서 뭐 이사로 인하면 뭐 집이라든지 집 아닌 예를 들어 건물이라든지 조금 문서를 잡기 좋으신 분들은 제가 이제 막뒤를 말씀드리면, 집을 만약에 예를 들어 문서를 잡는다라고 하면은 마흔세 살 기미생, 그 다음에 오십 살 임자생, 요 두 분이 집에 대한 문서가 운이 굉장히 커요.
예. 음, 네. 네.
내 집이 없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 내 집 마련을 위해서 어, 이렇게 기회를 올해 조금 잡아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고, 그렇죠.
청약이 당첨이 될 수도 있겠네요. 와.
그리고 어, 이 띠분 아니라도 뭐 당첨이나 이런 운은 있지만 꼭 내가 만약에 문서를 잡을 마음이 없었는데도 그냥 이 방송을 보시고 어, 문서 한번 잡아볼까 하시는 분들 중에 어, 마흔세 살 기미생이나 오십 살 임자생이 속하면 집 마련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 건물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땅, 예를 들어서 재테크 목적으로 문서를 잡으실 것 같으면 마흔여섯 살 병진생들, 마흔여섯 살 병진생들은 어, 조금 내가 뭐 돈이 없더라도 대출을 낼 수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주위에 이제 이렇게 도움을 받아서라도 조금 무리해서라도 어, 이렇게 문서를 잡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우와. 네. 네.
어, 그래서 어, 병진생들 같은 경우는 올해 어떻게 보면 나한테 들어오는 기회거든요, 그게.
음, 네.
어, 그래서 그냥 돈을 뭐 이렇게 저금하거나 저축하는 것보다는 그 돈을 활용하고 없는 돈을 빌려서라도 좀 이렇게 어, 땅이나 건물에, 그렇죠.
상가 임대도 괜찮고요.
그런 거에, 어, 투자를 조금 하셔가지고 문서를 잡으시는 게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 그 외에, 어, 오십다섯 살 정미생, 마흔일곱 살 을미생, 그 다음에 오십한 살 신해생, 육십세 살 기해생들도, 어, 문서운이 없는 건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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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지만 이 전자에 말씀드렸던 요 새띠보다는 조금 약하긴 하지만 이분들도 문서는 잡을 수 있거든요.
네.
어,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요 분들은 올해 꼭 좀 잘 알아보시고, 어, 문서를 잡아서 조금 이득이 되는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같은 띠라 해도 태어난 달이나 날이 다 틀리기 때문에 이제 요 방송 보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어, 본인 꼭 생년월일을 이제 넣으셔가지고 더 정확하게 세밀하게 이제 점사를 보시는 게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영상 상단에 선생님 전화번호 있으니까요.
<laughs> 네.
꼭 예약하시고요.
네네.
아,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오늘도 선생님 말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네.
다음에도 더 재밌는 이야기로 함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